안녕하세요 여러분, 봄아입니다. <laughs> 2020년 11월 3주차 업데이트 뉴스 나와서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한번 볼까요? Go go go! 업데이트 01은 라바 던전 리뉴얼이네요. 기르타스의 부활로 라바 던전 일부가 무너져 내리고 일부 다크 엘프가 언데드화 되었습니다. 오, 새롭게 바뀐 라바 던전을 탐험해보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 일단은 12월 16일 점검 전까지 한 달 정도 상시 입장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요거는 이동하면 되는 것 같고요. 그리고 매주 금요일 21시 30분에서 22시 30분에 핫타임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핫타임 외 시간에는 보스가 안 나온다고 하니까 이 시간만 피하면 되겠네요. 그리고 각 지역별 입장 가능 레벨이 추가됐네요. 그리고 해적섬 던전과 이용시간 공유. 아, 이건 똑같았죠? 그렇다고 하는데 자세히 한번 보면요. 일단 지역별 입장 레벨 제한 추가해서 중앙광장은 똑같고 요 첫 번째까지는 전부 70레벨에 들어갈 수 있는데 그 중간에 지하통제실, 야수훈련장, 흑마법 연구실, 데빌로드 재단 이렇게는 75, 그리고 집무실들은 다 80레벨 이상 들어갈 수 있게 제한을 걸어놨네요. 그리고 주요 추가 드랍 아이템이라고 해서 수련에서 선택 상자, 그리고 라바 변신카드 상자, 그리고 진명한 방어구 시리즈가 일반 몬스터에서 나온다고 하고요. 보스 몬스터도 마찬가지로 진명한 방어구 시리즈가 나온다고 합니다. 여기 보게 되면 수련회에서 선택 상자라는 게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면 아이템 사용 시 각 숙련도 경험치를 획득할 수 있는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그래서 요거는 또 11월 24일 점검 후 사용 가능하다고 하니까 여러분 참고하세요. <laughs> 그 다음은 업데이트 02 기르타스의 부활과 혼돈의 라스타바드 라고 해서 요거는 라바던전 리뉴얼 기념하여 이벤트 기간 동안 상시 입장 가능. 아까 한 달 동안이라고 써있었죠? 그리고 특성 몬스터를 처치하고 입장할 수 있는 대법관의 심판장 던전이 추가된다고 하네요. 그거는 요거 같은데 살아남은 다크엘프 폐단변 몬스터를 처치하게 되면 대법관의 심판장 던전 이동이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는 라바 던전 이용 시간은 소모하지 않는다고 하네요. 주간 1시간 이용 가능하다고 하니까 요것도 알고 계셔야겠어요. 그 다음은 업데이트 03 기르타스에 대항하는 혈맹의 힘 라바 깃발전이라고 해서 이벤트 기간 동안 라바 던전 집무실에 점령 지역이 추가가 된다고 하네요. 간단히 생각하면 라스타바드 집무실에 점령 지역이 추가되는 거니까 요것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은 기사의 스킬 완성하라 스킬 북 연금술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벤트 기간 동안 기사 클래스의 스킬을 획득할 수 있는 스킬 북 상자를 연금술을 통해 획득할 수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요 기사의 인장 요거 같은데 기란마을의 붉은 기사단 이벤트 상인에게 매일 계정당 1회 100만 아데나로 구매가 가능하다고 하는데 요걸 여기다 넣고 나머지 것들 넣어서 연금을 하게 되면 요렇게 영웅 스킬 북 상자 기사도, 전설 스킬 북 상자 기사도 이런 것도 나온다고 하니 참고하세요. 그리고 업데이트 05는 클래스 케어. 클래스 케어가 나오냐 안 나오냐 말이 많았었는데 클래스 케어가 나온다고 하고요. 일단은 여기 나와있는 클래스들은 거의 전 클래스네요. 총사, 법사, 군주, 투사, 다크엘프, 신성검사. 요것도 정확한 건 또 까봐야 할 테니 한번 기다려보죠. 그 다음은 업데이트 06 신규 마법인형 추가인데요. 파푸리온부터 시작해서 다크스타 조우, 이실, 발키리에이르, 릴리, 그리고 에로마스터, 라이아, 신성검사, 관전사 이렇게 나왔다고 하네요. 아마 얘들이 나왔으니까 또 신규 컬렉션도 추가가 되겠죠? 그 다음은 신규 아이템 컬렉션 추가. 이번에는 아이템 컬렉션 추가네요. 해적 세트인데요. 해적의 갑옷, 투구, 부츠, 장갑 5짜리를 넣게 되면 원거리 데미지 감소 1%가 생긴다고 하니 이것도 참고하시고요. 업데이트 8은 신규 상품 안내입니다. 첫 번째는 수호자의 신성한 패키지 최상급 변신해서 축복부여 주문서 2개, 최상급 변신 뽑기 팩 1개, 수호자의 증표 1개를 팔고요. 동일한데 마법인형 뽑기 팩이고요. 그 다음 수호자의 보호상자 패키지는 버서커의 배지주머니 44개, 수호자의 드래곤 다이아몬드 상자 2개, 그리고 증표 1개 이렇게 주네요. 이번에도 증표가 있으니까 또 컬렉션이 있겠죠. 일단은 기르섭도 마찬가지로 거의 똑같은 패키지를 팔고요. 이름만 바뀐 거죠. 기르타스로. 마법인형도 똑같고 가오상자까지 똑같은데요. 요 증표 같은 경우에는 컬렉션이 있는데 이번에는 간만에 영구 컬렉션이 나왔네요. 수호자의 증표 3개를 넣게 되면 물약 회복률 2% 그리고 물약 회복량 2가 오르고요. 4개를 넣게 되면 원거리 회피력 1 그리고 방 1이 오르고요. 3개를 넣게 되면 리덕션 1 이랑 MR 2가 오르네요. 영구 컬렉션이 있으니 여러분 요것도 참고하세요. 마지막은 판도라의 신비한 상자입니다. 다이아 2000개, 그리고 신비한 변신 뽑기권, 신비한 마법인형 뽑기권, 그리고 기사의 증표 1개 이렇게 주는 판도라의 신비한 상자도 나왔네요. 기사의 증표는 뭐죠? 일단은 요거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안 나와 있는데 또 뭐 2개 있으면 스킬 북 제작 도전 이런 거 아닐까요?
<laughs> 어쨌든 여러분 참고하세요. 오늘은 기사도에 대한 내용이 나올 줄 알았더니 여기 보게 되면 자세한 내용이 11월 19일 목요일로 바뀌었어요. 이것도 공식 홈페이지가 열리면서 또 구석구석 구경할 수 있는 데가 생기겠죠? 아무래도 내일 세나투가 나온다고 하던데 그것 때문에 하루 미뤘다고 다들 그러시더라고요. 아마도 NC가 지금까지 해왔던 바를 보아하면 그게 맞는 것 같고요. 이번 업데이트 같은 경우에는 다른 것보다는 라바 던전 한 달 동안 상시, 그리고 클래스 케어, 그리고 선택사항인 영구 컬렉션, 요 정도로 기억하고 있으면 되겠네요. 얼마 동안 영구 컬렉션을 안 내놓더니 요새 패키지로 좀 돈 맛을 못 봤는지 또 영구 컬렉션 내놨는데, 또 멍 꾸리는 고민을 시작합니다. <laughs> 기사도 업데이트 사전 예약은 23일 월요일까지인 거 알고 계시죠? 대부분 전부 하셨을 텐데 룬 주니까 지금이라도 못하신 분 있으시면 웬만하면 꼭 하시고요. <laughs> 클래스 케어 기대하면서 저는 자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럼 여러분 다들 득템하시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